자, 이제 쇼케이스를 한번 봅시다. 5만원 탭. 5만원의 탑이죠. 발록이네요. 그러네, 커츠네. 이제는 보스몹도 이제 변신으로 봐버리면 변반? 그치? 리니지는 변신 반지지. 우리가 언제부터 뽑기 얼마짜리야 저거? 불검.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사실 무근의 이야기입니다. 예, 지난 쇼케이스에서 저희가 국기를 달고 싸우는 영상을 공개했었죠. 예, 그런 장면 때문에 이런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가장 쉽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의 리니지나 리니지M과 똑같은데 유저들만 다양한 국가로 확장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시작부터 서버단에서 다양한 국가의 유저들과 함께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공성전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 씨발 재밌어 보이면 안 되는데. 아씨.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부에서는 초창기부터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뭐 비동기 방식의 전투 방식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 리니지를 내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하고 대만밖에 안 해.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 하지만 결론은 가장 리니지다움을 유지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 맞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저렇게 먼저 한다고 해가지고 다음은 뭐 이걸 준비 중이다.
다만 진출 과정에 있어서 국가의 변동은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게 이런 말을 우리가 존나 싫어한단 말이야, 우리 유저들은.
2권역 이후에 또 다른 3권역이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1000만 사전 예약자가 달성이 됐는데요.
아,
어느 국가에서 접속을 하시든 어떤 컨텐츠를 즐기든 쾌적한 환경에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한 기술적인 준비는 이미 완벽히 끝마친 상태입니다. 그리고 리니지 W는 기존 리니지 시리즈와는 다르게 서버보다는 월드를 베이스로 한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좀 듣고 싶은 말은 나왔네요. 예, 렉이 없다.
리니지 W는 하나의 월드 내에 12개의 서버가 존재하고요.
렉이 중요하거든요.
데포로즈 01 서버에서 빛이라는 캐릭터를 먼저 선정하셨다라고 하면 데포로즈 02와 12번 서버에서는 동일한 캐릭터명을 생성할 수 없게 됩니다.
와, 그냥 월드 자체 캐릭터 자체가 안 되구나.
이는 향후 전개될 월드 단위의 컨텐츠 그리고 그걸 위한 서비스 운영을 위함이며 자세한 내용은 런칭 이후에 적절한 시기가 됐을 때 여러분들께 공개할 예정입니다.
옛날 아이디 많이 나오겠네. ZI 뭐 B, ZI B 뭐 이런 식으로 해. 그러면 리넴도 렉을 잡을 수 있다는 소리네.
예, 리니지 W는 리니지 그 자체입니다. 게임의 근간을 이루는 대부분의 컨텐츠들이 기존 리니지를 계승하고 있고요.
리니지 M도 렉이 심한데.
특히 성장과 경제, 론칭 이후에 클래스 전투 구도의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 되면 추가 클래스가 나올 텐데요. 아마도 모두가 예상하는 것처럼 다크엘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사위 게임이라든지 세금 마차를 호송하는 미션이라든지 텔레포트 보물찾기, 수렵 이벤트 같은 다양한 컨텐츠들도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희귀 제작 비법서. 오,
변신과 마법인형 시스템은 리니지를 상징하는 핵심 컨텐츠이며 전작과 유사한 형태로 시스템과 BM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다만 지난 쇼케이스에서도 저희가 언급했던 것처럼 획득 루트가 인게임 상점에만 머물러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변신하고 인형이 있다고?
게임 플레이 과정에서 획득할 수 있는 루트를 대거 확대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보스인 커츠를 잡고 영웅 등급의 영혼석을 획득하는 장면입니다. 이와 같이 사냥을 하면서 몬스터들에 대한 정보를 파밍할 수가 있고요.
아니,
몬스터 도감 보상을 통해 다양한 종류의 변신, 마법 인형 카드를 획득할 수 있도록 기획 설계되어 있습니다.
리니지M도 이런 시스템이 있어요. 변신 카드가 나오고 인형 카드가 나오고.
또한 수많은 시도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변신과 마법 인형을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현재 변신 마법 인형을 제외한 다른 메인 BM은 전혀 기획하고 있지 않습니다. 패키지의 경우에도 변신 마법 인형 일부 소모품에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형태의 할인을 제공하는 정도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리니지를 했던 분들이라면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 회원들과 함께 고생했었던 기억들, 정말 원하는 아이템을 어렵게 획득했을 때 처음으로 느껴야 하는 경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변신 반지가 있으면은
그만큼 리니지라는 게임에 있어서 액세서리라는 것은 매우 귀한 것이고 리니지 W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 이건 확실해?
템과 용옥 같은 월정액 상품은 쪽도 함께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캐시와 악세가 없어?
게임 내에서 정말 당연히 누려야 되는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역차별이 발생한 것도 사실입니다.
아, 드상이 없다고? 그러면 무조건 씨발 그냥 시간 쓴 사람이 렙업 이긴다는 거네?
리니지 W에서는 초창기 리니지의 느낌 그대로 과금 여부와 상관없이 모든 유저분들께 동일한 성장의 재미와 득템의 재미를 돌려드리고자 합니다. 단언컨대 서비스 종료 시점까지 아이나사드의 축복과 유사한 시스템 또는 이에 준하는 어떠한 컨텐츠도 내놓지 않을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아이나사드가 없다고?
그리고 리니지 W의 서비스가 종료하는 그날까지 문양, 수호성, 정령강의 시스템은 나오지 않을 것이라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종료될 때까지, 야, 이건 씨, 야, 종료, 야. 와, 그러면 기존 게임 다 버렸다는 소리네?
아이나스 축복과 마찬가지로 모바일이라는 환경에 넘어와서 개인 거래를 통해서 서로 원하는 아이템을 맞교환하거나 선보이려고 합니다.
와! 야, 세게 맞았나, 진짜로?
개인 거래 수수료에 대한 부분도 미리 살짝 말씀을 드리면 개인 거래 수수료 거의 없는 수준인데?
개인 거래가 있다고? 그럼 리넴도 나온다는 소리.
라고 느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높은 템만. 높은 템만.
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와, 거의 절정까지 왔는데 쏙 들어갔네.
어떠한 의견이든 리니지 W에 높은 관심을 보여주신 모든 분들께 리니지 W는 2021년 11월 3일에서 4일로 넘어가는 자정 00시에 오픈할 예정입니다.
와. 이거 기타 치고 있는 사람 택진형 아니지? 예, 잘 봤고요. 예. 아, 저는 리니지, 나는 리니지를 하는 사람이니까 나는 리니지를 오래 했잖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 같은 사람들은 솔직히 지금 아이나사드랑 개인거래, 그 다음에 변신반지 뭐 이런 거에 약간 지금 솔직히 말해서 내가 리넴을 하고 있어서 리넴보다는 낫다고 생각하거든.
매일 사랑해 님 구독.
내가 이 리넴보다는 낫다고 생각해. 캐시템이라고 해도 악세가 없다고, 그 다음에 패키지 변신하고 인형만 있고, 그 다음에 스킬도 기본 스킬로만 원래 우리 스킬 있잖아. 뭐 카운터 배리어, 솔케, 바운스 어택, 법사 뭐 디스 immune, 요정 뭐 트리플, 이래 뭐 이런 거.
군주, 뭐 엑스칼리버 뭐 이런 거 나오겠지. 과금은 아니, 여러분들 어떻게 됐든 간에 모든 게임에 돈은 들어간 건 있어. 돈이 들어가는데 우리가 돈을 써도 그냥 돈을 쓴 만큼 티가 나고 재밌어야 되는데, 문양, 그 다음에 수호성 이런 그런 체계가 없다고 하고, 그리고 서비스 종료될 때까지는 그런 게 없다고 했잖아. 아이나 사더라. 그러니까 리넴 확실히 버린 것 같아요. 오늘 리넴 하시는 분들 머리가 복잡해지겠는데, 솔직히 말해서 형들 이미 접으신 분들한테는 모르겠지만 지금 리니지 M하고 리니지 2M 하시는 분들은 머리가 지진 날 겁니다. 특히 리니지 리마스터, 그 다음에 리니지 M, 그 다음에 리니지 2M 하시는 분들은 지금 머리가 좀 복잡하실 것 같아요. 저도 좀 복잡하는데. 리니지 W 하시는 분들 보시면 처음에 그냥 사전 예약하고 느낌 한번 보세요. 예, 느낌 한번 보십시오. 진짜 찍먹이라고 생각하실 분들은 또, 예, 저는 어차피 리니지밖에 할 줄 모르는 애라 리니지 당연히 할 건데. 오늘 이후로 리니지M 장비, 캐릭 다 이거 되겠다. 사실상 저야 뭐 직업이니까 저는 이 게임 방송으로 또 특히 리니지 방송을 11년 했잖아요. 요걸로 여기까지 살아왔고, 저는 진짜 생각하면서 쓸 겁니다. 만약에 하더라도. 예, 생각하면서 바보처럼 쓰진 않아요. 절대.
A few moments later.
잠시만요. 여러분들 리니지M 개편 떴다고 하니까 용호 개편 사전 안내. 용사들의 간절한 바람 아데니올 세종 기차입니다. 정기미 드래곤 용옥에 오직 플레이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합니다. 55,000원에서 그냥 아덴으로 100만? 와, 용옥이 사라져. 야, 진짜 고개를 숙이셨는데요, NC? 와, 이제는 여러분들 쌀버 가시는 분들, 유저분들, 중립분들, 야, 드디어 NC 댓글에 칭찬이 올라오는데? 개돼지는 사용할 수 없는 <laughs> 캐릭터. 이걸 막았어. 이걸 막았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왔습니다. 자, 리니지M이 맞이할 두 가지 변화 지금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니지M입니다. 리니지M 역사 시작된 2017년 6월 21일 지금까지 함께해주신 모든 용사 진심으로 리니지M은 드래곤 용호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득템과 성장의 재미를 더하는 것은 물론 개인 거래를 통해 노력의 가치가 온전히 보존될 수 있도록 변화해 나가겠습니다. 리니지M은 정성을 다해 개인 거래 업데이트를 준비하겠습니다.
와, 홈페이지 이렇게 떴네. 드래곤 용옥. 여러분들 용옥 시스템 이제는 아덴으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덴으로 살 수 있고, 일단 여러분들 저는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녁에 뵙겠습니다. 예, 좋은 소식 들리니까 뭐 그래도 좀 한숨 좀 이렇게 쉬어집니다. 예, 완전히 리니지M 버릴 줄 알았는데 솔직히 리니지M까지 챙겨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나마 전보다는 낫다. 오늘의 한 줄, 예, 전보다는 낫다. 자, 다들 이제 들어가세요. 베르헬. 베르헬.
퇴근할 때 됐어. 퇴근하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갈 때 됐어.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갈 때 됐어. 하루 종일 지루했었던 시간 지나.